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어버이날들, 어린이날들 즐겁게들 보내셨죠? 예, 오늘은 제가 낱개로 몇 개 올려드릴게요. 금도 있고 제가 키우던 것들도 있고 밭에서 캐어 올린 것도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예, 끝에는 저 소포장 다육이 다육밥도 좀 올려드릴 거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네, 요거는 이제 밭에서 캐 올린 것들은 뿌리는 있는데 이제 자리가 조금 덜 잡았어요. 그러니까 가는 도중에 흔들릴 수 있으니까 요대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받으시거든 이렇게 이렇게 다독다독 해주셔가지고 요대로 키우세요. 저희 흙이기 때문에 요대로만 키우시면 됩니다. 예, 받으셔갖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물 한번 먹이면 아이들이 아마 자리 잘 잡고 잘 클 겁니다. 너무 이쁘죠? 명장금이에요. 명장금 86번이죠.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서 내려놓고 제가 잘 재봐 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한 7cm 정도 나옵니다. 7cm 정도 나오고요. 예, 너무 이렇게 금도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갔어요. 보세요 한번. 명장금 이 아이는 4만원입니다. 4만, 아이고 보이시나 모르겠네. 예, 이렇게 4만원 명장금. 이렇게 뿌옇지. 예, 명장금 4만원이에요. 너무 이쁘게 금이 잘 들어갔죠? 예, 요즘에 또 금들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요런 아이들, 원래 명장이 예쁘거든요. 근데 명장금은 제가 꼭 이렇게 키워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예쁘죠? 이대로 갖다 키우시면 되고요. 예, 7cm 정도 나옵니다. 명장금 4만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몇 cm나 될까요? 예, 이 아이도 7, 8cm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는 마릴린 금, 마릴린 금이고요. 이 아이 16,000원입니다. 16,000원.
이렇게 이 아이가 커놓으면은 정말 예쁘거든요. 마릴린 금. 이렇게 예쁜 아이가 16,000원. 예쁘죠? 아주 예쁜 아이가 16,000원. 금 종류는 너무 강한 햇빛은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반그늘이든지 아니면 하루에 3, 4시간씩은 햇빛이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 이 아이는 <clears throat> 녹금이에요. 녹금. 너무 이쁘죠? 녹금은 뿌리가 없습니다. 커팅한 거예요. 커팅해서 지금 뿌리가 살짝 나왔어요. 예, 금방 내릴 겁니다. 요즘에 날씨가 따뜻해서 금방 내려요. 뿌리무. 예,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24,000원. 녹금. 너무 이쁜 아이인데 커팅해서 제가 이렇게 잘라놨어요. 이거, 저. 예, 아유, 빙글빙글 돌아서 안 되겠어요. 이 아이는 한 8cm 정도, 8, 9cm 정도 나와요. 예, 손이 왔다 갔다 하네. 예. 이렇게 예쁜 아이가 녹금 2만, 가격도 착해요. 예, 24,000원씩. 예, 녹금 24,000원. 너무 이쁘죠? 참 예뻐요. 이 금이 참, 금은 뭐 변이로 해서 금이 된다고 하는데 정말 요 금이 한때는 엄청 비쌌잖아요. 저희가 24,000원에 만져보지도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가 가격도 착하게 24,000원입니다. 네, 너무 예쁜 고운진 금이에요. 고운진 금 가운데가 이렇게 변이가 왔죠. 두 개로 이렇게 갈라졌습니다. 변이가 온 고운진 금은 24,000원이에요. 이렇게 24,000원. 이 아이도 한 7cm 정도 나오네요. <clears throat> 7cm 정도 나오는 고운진 금이 24,000원씩. 너무 이쁜 아이가 가격도 착합니다. 고운진 금 이렇게 해서 머리 두수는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변이가 온 아이 이두로 갈라졌죠. 예, 이렇게 해서 24,000원. 고운진 금이 24,000원. 너무 이뻐요. 이 고운진 금이 아주, 요거는 아직 물이 덜 들은 거예요. 정말 예쁘거든요. 엄청 예쁘답니다. 고운진 금 24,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금이에요. 네, 아메스트로 금. 이 아이는 거의 한 9cm가 넘죠. 예, 아메스트로 금 9cm 넘습니다. 너무 이쁜 아이가 35,000원입니다. 35,000원. 아메스트로 금. 일반 아메스트로도 예쁜데 요 아메스트로 금이 지금 좀 어둡죠. 예, 어두워서 화면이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너무 이쁜 아이인데 이 아이가 아주 이쁘답니다. 예. 아메스트로 금 35,000원씩. 어째 이렇게 화면이 잘 안 나오네. 그죠? 예, 아메스트로 금 35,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아그네스 금입니다. 아그네스 금. 아그네스 금은 6cm 정도 나옵니다. 6cm 정도. 예, 너무 이쁘죠? 이 아이 자리 다 잡아서 요 화분째 원하시면 이렇게 화분째 보내드릴 거니까 요대로 키우세요. 조금 있으면 탄력 받아가지고 정말 팡팡 엄청 커질 겁니다. 이렇게 아그네스 금 너무 이쁘죠? 이쁘고 가격도 착하고 10,000원입니다. 아그네스 금 10,000원. 아, 요 아이가 1번입니다. 아그네스 금 1번. 첫 번째 보여드렸던 게 아그네스 금. 제가 번호는 써드릴게요. 1번이고요. 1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2번. 예, 아그네스 금 2번. 이것도 한 8cm, 9cm 정도 나오죠. 예, 8cm 정도 나오고요. 너무 예쁜 아이인데, 예, 이렇게 자리 다 잡았어요. 아그네스 금. 지금 화면빨이 깨끗하게 안 나와요. 이상하네. 예, 아그네스 금 이 아이도 10,000원. 예, 10,000원이고요. 요건 2번입니다. 2번. 2번이에요. 젤리보니 금. 예, 젤리보니 금 진짜 이쁜 아이죠. 예, 이 아이 한 10cm 정도 됩니다. 예, 10cm가 조금 넘어요. 예, 이 아이는 젤리보니 금 30,000원이고요. 젤리보니 금 30,000원. 너무 이쁘죠? 보세요. 엄청 이뻐졌어요. 젤리보니 금 30,000원씩. 참 이쁘죠? 이 아이 너무너무 이뻐요. 맥라이징 에보니 금. 예, 이 아이 맥라이징 에보니 금인데 자리 다 잡아갖고 너무 이쁘게 컸어요. 지금 이 아이는 잠깐만요. 한 6cm 정도? 6cm 정도 나와요. 자리 다 잡아가지고 탄탄해요. 예. 에보니 맥라이징 에보니 금은 36,000원. 36,000원입니다. 이 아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예요. 보세요 한번.
센치는 6cm 정도 나오고요. 너무 이쁘죠? 진짜 이쁜 아이. 36,000원. 맥라이징 에보니 금. 네, 이 아이는 아카이선 글래머 금. 예, 아카이선 글래머 금은 8cm 정도 나옵니다. 8cm 정도. 예, 이 아이도 아주 너무 이쁜 아이인데 가격도 착해요. 25,000원. 예, 25,000원. 아카이선 글래머 금. 얘도 빨갛게 물이 들어갔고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여기가 물이 튀었는지 천장에서 아마 결로 떨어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결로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요가 살짝이 그런데 요거 괜찮아질 거예요 아마. 예, 이렇게 아카이선 글래머 금 25,000원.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들었죠. 예, 이렇게 요게 매력이에요. 요런 게 너무 이쁜 아이가 25,000원. 네, 이 아이는 모찌입니다. 모찌. 너무 이쁘죠? 예, 모찌 금. 이거는 한 9cm 정도? 9cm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는 모찌 금은 이렇게 변이가 왔어요. 생장점이 이렇게 없어졌죠? 생장점이 없어지고 지금 자구들이 이렇게 빵빵 크고 있습니다. 예. 너무 이쁜 아이. 이게 모찌 금. 이 아이 10,000원이고요. 가격 안 썼어요. 10,000원이에요. 제가 화면 하단에 가격은 다 올려드릴게요. 모찌금 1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 멀로 금입니다. 멀로 금. 요거는 지금 한 10cm 정도 나오죠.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가 제가 이건 이렇게 제가 키워보려고 이렇게 자구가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나 달았죠. 예. 키우던 아이, 작년부터 키우던 아이예요. 이건 마사가 지금 많이 섞여 가지고 많이 크질 않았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멀로금이 지금 한참 이뻐질 철인데, 예. 이렇게 멀로금 이 아이 24,000원. 예. 24,000원. 너무 이쁜 아이가 24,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백야금입니다. 백야금. 예, 이거는 지금 뒤쪽에서 그냥 재볼게요. 예, 그래서 14cm 정도 나오죠. 14cm 정도 나오는 아이가 요거는 지금 얼굴이 요 가운데서 두 개, 요렇게 자구 하나 또 달았죠. 밑에 또 자구 하나 또 달고 있죠. 사이즈 좋죠. 요 아이는 제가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3만원. 여기가 상처가 살짝이 있어요. 여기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기하고 여기 살짝 있어요. 그냥 뭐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이진 않는데 일부러 볼 일은 없고, 하나 자구가 두 개, 세 개, 세 개 정도 나오네요. 예, 밑에 또 뭐 하엽 뛰다 보면 또 나올 수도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3만원, 백야금 3만원. 아직 물 덜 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산타 마리아 금이에요. 산타 마리아 금 너무 통통하니 이쁘죠? 예, 산타 마리아 금. 한때 몸값 하던 아이들, 이 아이는 제가 사이즈가 잠깐만요. 거의 한 20cm 가까이 되죠. 예. 18cm 정도, 18, 9cm 정도 나와요. 이 아이는 산타마리아 금은 실물이 훨씬 이뻐요. 정말 이쁜 아이. 하나, 자구, 두 개, 세 개. 요 옆에서 또 나오고 있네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너무 이쁘죠? 예, 산타마리아 금, 요 아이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산타마리아 금 8만원. 화면 하단에 보면 제가 이름하고 가격하고 써서 올려드리니까 항상 보시고 주문 주시면 돼요. 이 아이들 다 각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너무 이쁘죠. 예, 산타마리아 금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8만원. 네, 이 아이는 금사금. 예, 금사금 이 아이 2만원이에요. 2만원, 금사금 2만원이고요. 너무 이쁘죠. 예, 조금 더 이뻐지면은 빨개져요. 아주 빨개집니다. 아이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12cm 정도 나오죠. 예. 이 아이 금사금 2만원. 2만원씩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아도르입니다. 아도르. 아도르 3만원이고요. 아도르. 지금 물이 다 빠졌네요. 빨개졌었는데 다 빠졌어요. 지금 얼굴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예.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여섯, 몇 개야? 쉬다 잊어버렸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얼굴이 7개 정도 돼요. 군생이. 왜 이제 물 들어놓으면 엄청 빨개져 가지고 이쁘죠. 벌써 물이 벌써 빠지고 있어요. 예, 아도르 3만원씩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스프링입니다. 스프링 너무 멋있죠. 요거 이제 대형종으로 키워놓으면은 기가 막힙니다. 예, 엄청 이뻐요. 예, 카리스마가 넘치죠. 예, 스프링, 요 아이는 1번. 예, 스프링, 요 아이가 1번이고요. 요 아이는 2번입니다. 스프링, 요 아이는 2번. 제가 표시는 해드릴게요. 예, 1번, 요 아이 1번, 요거는 2번. 예, 스프링 2만원씩. 각각 2만원씩이고요. 네, 이 아이는 봉황 주피터. 와, 멋있죠? 너무 멋있어요. 봉황 주피터 자구도 하나 다른 아이가 24,000원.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진짜 대빵 커요. 엄청 커요. 엄청 크네요. 17, 8cm 정도 나오죠? 예. 이 아이 엄청 이쁜 아이가 이렇게 자구까지 안았어요. 자구. 엄마가 삐뚤어지고 있습니다. 예, 자구를 아가를 품어가지고 살짝 들춰갖고 일어났네요. 이건 각이 생기면서 크는 아이기 때문에 봉황 주피터 사이즈 엄청 좋은 아이가 24,000원. 너무 이쁘죠? 네, 쉘미르입니다. 쉘미로. 쉘미로 이 아이는 8만원씩 저희가 판매했던 아이를 이 아이는 6만원. 오늘 한 분에게만 딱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오고요. 예. 쉘미로 8만원씩 팔던 거 6만원. 예, 할인해 드렸습니다. 2만원. 네, 패션입니다. 패션, 원종 패션. 이거 8만원씩 팔던 거를 6만원씩. 오늘 세일 많이 해드렸죠? 예, 많이 해드렸어요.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이거는 22cm 정도 나와요. 엄청 커요. 예. 엄청 큰 아이가 자구도 이렇게 달려있죠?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뒤에도 자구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밑에 어디 가도 어딘가에도 아마 나올 수도 있어요. 하엽을 밑에 하엽 뛰실 때 조심해 뛰세요. 자구 뚝 떨어져 나오면 속상하니까. 예, 사이즈 좋은 아이가 6만원씩 저희가 패션하고 쉘미로는 할인 들어가서 많이 저렴하게 드렸어요.
네, 아까는 이제 낱개로 창덜 올려드렸고요. 지금은 이제 다육밥, 소포장 다육밥입니다. 펄라이트, 예, 통기성을 우수하게 하는 펄라이트가 3,000원씩, 한 봉지에 3,000원이에요. 작지 않아요. 예, 작지 않습니다. 휴가토, 이 아이는 휴가토는 난석이죠. 예, 손목이 아프신 분들이나 이렇게 좀 가볍게 화분을 좀 가볍게 쓰시는 분들은 휴가토 쓰시는 게 좋아요. 예, 난석. 어차피 위에는 마사를 얹기 때문에 눌러줘서 상관없습니다. 잘 내려요. 뿌리도. 예, 녹소토. 예, 녹소토 5,000원씩. 예, 소림 녹소토. 예, 햇빛에 노출돼 가지고 이렇게 습기가 살짝 머금었네요. 예, 또 금방 말라요. 예, 녹소토 5,000원씩. 소포장 5,000원이고요. 훈탄. 예, 훈탄은 항상 넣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훈탄은 요거는 정말 식물 뿌리 성장에 도움을 주는 거기 때문에 요것은 병충해도 막아줘요. 그래서 꼭 넣으셔야 됩니다. 훈탄 3,000원이고요. 산야초 소포장 5,000원씩 2리터입니다. 2리터. 요 아이는 S라이트. S라이트는 저희가 소포장 만들어 놓은 거예요. S라이트 이렇게 해서 4,000원씩. 요거는 지렁이 상토. 지렁이 상토 한 포에 2,000원씩. 요것도 조금 많이 들어간 게 있고 아마 조금 덜 들어간 것도 있을 거예요. 저희가 저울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제 임의대로 넣었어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지렁이 원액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원액 섞으시지 마세요. 어느 분이 어저께 전화 오셨던데 다육이는 영양을 너무 많이 주면 웃자라요. 웃자라거나 아니면 햇빛을 못 봐서 웃자랄 수도 있고요. 둘 중에 하나인데, 통풍, 첫째는 통풍, 둘째는 햇빛. 영양은 다육이는 많이 주면 콩나물이 돼버려요. 콩나물이 된다는 거는 웃자라겠죠. 우리가 이제 다육이 뭐 밴드라든지 그런 데서 아, 우리 거 콩나물 됐어요 막 이렇게 농담 삼아서 그렇게들 말하는데, 다육이 흙이 영양분이 많으면 웃자라고 안 좋습니다. 일부러 뭐 웃자라게 해서 수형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항상 뭐 이렇게 내가 환경이 내 다육이를 키우시는데 환경이 조금 열악하다 싶으실 때는 영양을 많이 주지 마세요. 절대로. 그러면 웃자라서 별로 이쁘지 않으니까. 뭐 이게 저기 햇빛이 부족하다든지 통풍이 잘 안 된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마사로만 심으셔도 다육이는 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뭐 마사만 쓰셔도 된다 안 된다 그거는 다 사장님들마다 가르쳐 주시는 게 조금씩 틀리니까 그거는 선택을 하셔서 쓰시는 게 좋고요. 저는 영양이 많은 거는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육이는 영양분이 너무 많으면 못 자란다는 거 꼭 명심하셔서 다육생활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낱개로 이렇게 해서 올려드렸고요. 소포장 다육밥도 올려드렸으니까 다육이하고 저기 흙하고는 같이 못 가요. 그러니까 따로 구분해서 한두 개씩 가벼운 거는 갈 수 있는데 너무 무거운 거 뭐 이렇게 뭐 저런 산야초 막 이런 건 좀 무겁잖아요. 두세 개씩 들어가면 무거워요. 그러면은 한쪽으로 쏠리면 다육이 망가질 수 있으니까 그거는 따로따로 가는 게 좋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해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